조심조심. 갑자기 총 날라와요 안에서? 이번엔 없네. 잠겨있다. 빠르게 열어. 안에 소리? 티비 소린가? 와, 방금 어두워서 안 보였어. 하나 컷. 저쪽 보고 대기. 문 열고 나올 가능성이 있어 분명. 그 다음에 여기랑 나온다고 했쥬? 대기. 일단 노래 끝날 때까진 기다려야 돼. <clears throat> 오케이, 이동. 경계는 풀지 말고. 여기는 커튼 때문에 가려가지고 안 보이고.
Suspect is breathing, but unconscious.
T O C to entry team. Copy.
Police, hands up!
E M Ts and trailers are standing by.
야, 니 총, 총 어디 갔냐? 어이, 이 총 어디다 버렸어? 저기요? 총이 안 보이네? 깔렸나? 아닌데, 깔린 거 아닌데 안 보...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대기. 아직 한 대도 안 맞았어. <clears throat> 어, 안 꺼지네? 빠르게 이동. 문 살짝 열고. 그새 또 문을 잠근 거야? 아니면 잠겨 있었던 거야? 잠겨 있어서 안 들어온 건가? 총 좀 접지 마 제발. 이렇게 조용할 리가 없는데. 일로 들어왔구나. 하긴 총이 여기서 날라왔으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왔으니까 여기겠네. 그러면 문 닫아. 정면 확인. <clears throat> 일단 문 막아. 나 말고 그 누구도 못 들어와. 나 문 열린 데를 먼저 확인을 하고요. Clear. 야투건 끄고 다시 켜고. 안 보인다 안에. Clear. 문 뒤쪽 들어갈 공간 없고. 일로 나갔나 본데? 갈 길이 여기밖에 없어. 아, 민간인이다. 아씨, 저쪽에 하나 민간인. 저 손, 아, 총 들고 있는 줄? 안 보여. 어디 있냐? 어디 있는 거야? 아니, 대기. 이쪽에 있다. 사살? 그다음 여기 안에 확인. 문을 문단속 겁나 잘해 진짜. 안에 불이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아, Reloading! 아씨,
Suspect is breathing, but unconscious.
총알을 확인을 하는데 그러고 보니까? 아, 민간인 하나 쏴버렸어. 어떡하냐?
Civilian is down but breathing.
아이고야.
Notify E M Ts.
뒤쪽에 한 명 또 있었고.
Please get down!
Police, get down!
You need to relax.
<clears throat>
Please come back. Civilian cuffed and prepped for evac.
Please come back. 부탁이에요. 돌아와요. 여기는 흡연실 같은 느낌? 밖에를 먼저 다 clear를 하고 안쪽을 터는 건 살짝 거시기 하나?
To take the situation further.
아씨, 다시 할까? 아, 다시 하자. 아씨, 이건 좀 심했네. 나 적당히 한 명은 한 명은 참으려고 했는데 둘, 둘, 둘은 이건 안 되지. 선 넘었다 이건. 다시 해야 돼. 절로 가 인마.
Coming to you, sir.
Move over there. Move over there.
T O C to element.
Moving up.
Moving up.
Entry team suspects have taken refuge and are refusing to cooperate. Move in, remember your R O E, and secure the area.
초반에 야투경 안 쓰고 하는 게 잘 보이고. 어, 상자가 삐져나와 있는 거야? 바로 앞에 하나. 사살. 한 대도 안 맞았죠 아직? 일단은 안 와. 오케이, 묶어.
Suspect is breathing, but unconscious.
T O C to element.
요번에는
Copy. Clean house and we'll take them out.
건물을 다 먹은 다음에 그 다음에 밖에를 털죠. 니 총 어디다 갖다 버렸니? 총 어디 있니? 저기 있네. 손에 좀 들고 있으면 안 되나? 사살. 여기 안에 이 층 건물 다 털어. 그리고 나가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네요. 아까 여기 직원 목록 없었고
Suspect away.
T O C to high ground. Affirmative, entry team.
문이 이쪽만 열릴 거야. <clears throat> 자, 뒤쪽으로 붙어. 혹시 모르니까. 총알 날라온다. 정면 확인. 닫고. 하나 다운 일단. 둘 다운. 하나 더. 저기 있네. 아, 아니네. 이거 벽이었네 이거. 왼쪽까지 확인하면서. 하나 더 어디 갔냐. 여기 문을 열면 좋은데 이거 엄폐물 삼아가지고 쏘면 되는데 아, 안 될 것 같아.
어항이 물이 점점 빠지는데? 저 빵꾸 났나? 오케이, 일단 둘 다 열려. 아, 하나밖에 안 열리네. 아씨. 아, 어항 밑에 쏘면 물 다 빠져요? 오케이, 확인. 새로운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저쪽에 문 열렸고 방금. 닫힌 건가? 열린 거겠지? 일단 이 안에 먼저 털고 오자. 소리? 가만있어. 이 안에 막다른 방이죠? 컷. 문 바로 닫아. 어, 미안해.
Stand down. We can't afford mistakes like that.
문 막고. 이 누구 있다. 이 후레쉬 방금 비쳤어. 안에 확인. 이쪽에 혹시 직원 목록이 있나? 직원 목록 어디 있는지 보면 좋긴 한데 안 보인다.
Suspect D O.
Hands up, do it now!
TOC to high ground.
더 밑에를 쏘면 다 빠지는 게 있다. 저 가서 물 다 빼버려야지.
Affirmative, entry team.
싹 다 빼버려 그냥. 밑에 권총으로 쏴서 바로 앞에 있다. 그다음 여기 막아. 아이,
Civilian is down, breathing.
야 미안하다 야.
Notify E M Ts.
TOC to element. Copy.
인간인 사살.
Clean house and we'll take them out.
어, 그런 거 좋아요. 무작정 알려주는 훈수보다는 어? 못 찾네 싶을 때 알려주는 게 제일 좋아. <clears throat> 저기 어차피 문 막아놨으니까 못 들어와. 느긋하게 나가서 보고. 트럭 clear. 너무 어둡다 여기. Clear. 잠겨있어?
총알이 아깝지도 않나. 계속 갈겨 쌌네. 문을, 문을 부셔버리려고 하나? 후레쉬? 안쪽에 하나? 지나가면 맞을 것 같은데 왠지? 후레쉬로 정확한 방향을 파악할 수 있으면 좋은데. 사살? 아, 문 잠겨있어서 못 나왔네? 최대한 옆으로 붙고. 갑자기 필라테스를 해? 여긴 다 끝났을 거니까 들어가고, 일단 문 닫아.
Suspect is breathing, but unconscious.
TOC to entry team. Roger that. Medical assistance is standing by.
저기 밖에 있는 애 처리하면 되겠는데? 아니면 그냥 냅둘까? 어그로 끌리고 좋긴 한데.
Suspect is breathing, but unconscious.
TOC to entry team. Copy. Clean house and we'll take them out.
총알이 잠깐만 통과를 하는데요? 아, 저 유리는 뚫려, 뚫려있다. 저기는 살짝 조심해. 뭐 안 나가죠? 경기원 쪽으로 갈기나봐. 어디서 쏘냐? 문 쪽을 향해서 쏘네?
Civilian is D O A.
This is Affirmative, entry team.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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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붙어. 설마 벽에 있는데 맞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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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잠깐 위치 파악해야 돼. 소린 정면? 이쪽 어딘데? 빨리 까. 아, 까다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안 보이는데요?
야, Reloading! 뭔 총이야 이거? 야이씨, 오 밀리미터 탄이랑 콘크리트 두 개를 어떻게 뚫어? 정신 나갔어 이 게임.
Suspect has expired.
This is TOC.
오 탄이잖아 이거.
Roger that. Continue with your mission.
이걸로 콘크리트 두 개를 어떻게 깨는 거야?
Suspect killed.
TOC reporting. Copy that, entry team. Notifying morgue.
저 어이가 없네. 여기 있다 오고, 아, 문 막아둘까 그러면? 여기로 못 나오게 막아두고 문 닫고요. 그대로 안에 여기 clear로. 여기도 끝났죠? 가자. 아까 밖에 알짱거리는 세 명은 잡았는데 여기도 문 막아놔. 앉아. Alt. 오, 살아있네? 사살.
Suspect is bleeding out.
죽은 거야? 살아있는 거야?
Needs medical aid.
뭐야?
TOC to entry team.
죽었네.
Roger that. Medical assistance is standing by.
뒤에 사람 소리. 일단 이 층을 먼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일 층을 털죠. 정면 문 열려있고. 민간인?
Put your hands up.
No, get away from me. I'm complying, sir.
Hands up.
이거 민간인 맞아? 왜 반다나를 두르고 있지?
Relax.
Let, let go of me. Just let go.
Civilian cuffed and ready for trailers.
TOC reporting. Roger that. Trailers en route.
왜 정면에 적. 방금 움직임 보였다. 일로 나올 것 같은데?
Drop your weapons!
Please, over here, we need help.
어이, 깜짝이야. 총은 먼저 회수.
Get out of the way.
어이, 놀래라.
We've got a dead Down on your knees.
I'm complying, sir.
가만있어.
TOC reporting.
Police, get down!
Roger, entry team. Notifying medical.
넌 나 놀래겠으니까 한 대 맞아야 돼.
Let, let go of me. Just let go.
Civilian cuffed and ready for trailers.
그리고 이씨, 사람이 쓰러졌는데 그걸 발로 밟아 인마?
TOC to entry team. Roger that. Trailers en route.
일로 가면 총 엄청 맞을 느낌인데 무서워, 안 가. 여기 확인하고.
Hands up!
아! 뒤에 저
The suspect is expired.
TOC to element.
딱 묶고 정면 보면 올라올 것 같은.
Affirmative, entry team.
그치?
TOC to high ground.
아이씨,
You failed your objective. Collect what you can. Report to TOC for debrief.
내 aim이 부족했다. 예상은 했는데 그 모든 예상을 뒤집어 엎고 내 aim이 박살이 났어. 헤헤이, 그 참. 음. 대기.
Find cover.
Affirmative. Moving into your position.
TOC to high ground. Entry team, suspects have taken refuge in the area and are refusing to cooperate. Move in.
Move in. Clear? Clear? 어, 웬일로 밖에 조용하냐? 어, 뭐냐? 안에서 파티하고 있나? Clear? 뒷문 확인. 오케이, 없고. 정면에 하나. 하나. 다 앉아. 제발 please don't move 하지마.
Suspect killed.
TOC to high ground. TOC copies all. Proceed with your mission.
저 안으로 들어갔다는 건 여기 왔다 갔다 할 건데, 근데 안 보여. 안 보여. 이동. 최대한 차 뒤로.
발견. 붙었다. 이쪽에 붙었어. 왜 안 죽어?
Entry team.
하, 머리 맞은 거 아니야?
Mission failed. We no longer have control of the situation. Fall back.
다 빗나갔나?
Move over there.
Affirmative. Moving into your position.
TOC reporting. Entry team, suspects have taken refuge in the area and are refusing to cooperate. Move in.
어, 가자. <clears throat> 보자. 확인을 끝까지 하고 들어가야지. 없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오케이, clear. 여기 안쪽 확인 없고. 야, 이거 혹시 여 끝으로 가면 저쪽으로 올라올 수 있나? 그런 길이 없네요. 저기까지 저기까지 갈 수 있는 길이 있으면 가면 되는데. 얘 어디서 나온 거야?
Suspect is bleeding out. Needs medical aid.
총!
TOC reporting. Copy.
<clears throat> 총 어디다 버렸어?
E M Ts and trailers are standing by.
여기 있다. 아이, 문 좀 잠그지 마 제발. 오래 걸리잖아. <clears throat> Clear. 저 선풍기 사람인 줄 알고 쏠 뻔했네. 일로 갈 수 있나? 트렁크 문 닫으면 되잖아. 왜 못 지나가? 사람?
여기 문 막아. 아니 막지 말까?
Suspect is bleeding out. Needs medical aid.
TOC to entry team. Copy. E M Ts and trailers are standing by.
대기 대기 대기. 여기 막아. 머리 치워 엄마. 응? 오케이. 잠깐 대기. 들어올지도 몰라. 총알 확인하고 절반. 절반하고 한 두세 발 정도 더 있는 것 같고요. 안 맞았어. 여기 오른쪽에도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날 쏘려면 일단 일로 나오든 이쪽 왼쪽 요 문틈에서 들어오든 할 거야. 왼쪽에서 오는 건 문틈으로 보면 되니까. Headshot. 사살. 위쪽에 하나? 방 위에 뭐 지나가는데? 잘못 봤나? 오, 다 빠진다. 소리? 여기 문 일단 막아두죠. 건물 안에 다 털고 그 다음에 밖에를 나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라.
Suspect is down but breathing. He's stable and he's ready for evac.
TOC reporting.
아야 다리 치워 이씨.
E M Ts and trailers are standing by.
부셔버려. 얘도 막아. 엠피엑스.
The suspect has expired.
TOC to high ground. Roger that, entry team. Tag 'em and keep moving.
그다음에 일 층이냐 이 층이냐 어디로 가야 될까? 일단 여기 먼저 창고 같은 느낌. 여기 하나 또 있네? 화장실인가? 밖으로 나가는 계단. 아 오케이 확인. 이쪽이구나. 확인 확인. 여기 먼저 털어. 설마 쏘겠어? 아이 총알!
You failed your objective. Collect What you can. Report to TOC for debrief.
그래도 요 게임 기능 고장 없는 게 어디야? 기능 기능 고장까지 있으면 진짜 최악이다. <clears throat>
Provide cover.
대기.
Copy. Coming to you.
근데 여기는 확실히 어렵네.
TOC reporting. Entry team, suspects have taken refuge in the area and are refusing to cooperate.
확실히 어려워.
Move in.
어. 사살. 등뼈를 뚫어버려서 걸어댕길 힘이 없을 거야. 신경을 끊어버린 거지? 어, 여기도 문이 있어? 너 이 자식 봐라. 총을 두 대나 맞았는데
Suspect killed.
TOC reporting. Copy that, entry team.
맞대응하는 거 뭐야?
Notifying trailers.
여긴 그리고 또 어디야? <gasps> 와.
Police, hands